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볼 제품은요, 대경무선통신의 무선마을방송 장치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분 모셨는데요. 대경무선통신의 강정구 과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경무선통신의 강정구 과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무선 마을방송이 어떤 것인가요?
기존의 마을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 자연재해로 인해 5개용 스피커가 단선 문제가 생기거나 방송 난청이 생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각 가정마다 댁내용 단말기를 넣게 되었는데요. 그게 바로 무선 마을 방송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무선 마을방송이 도입되고 좀 변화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각 집마다 무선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주민들이 이 방송을 들을 수가 있고 시군청의 공지사항이나 재난방송을 집에서 청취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만약 외출로 인해서 방송을 듣지 못했더라도 이 재생 기능을 통해서 못 들었던 방송을 다시 들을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또한 이 전화로 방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을회관에 방문하지 않고도 이 국내 어디서든 방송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대경무선통신 제품만의 또 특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대경무선통신 단말기는 이 화재나 응급상황 발생 시에 도움 요청을 통해서 주변 이웃이나 시군청, 행정기관, 또 특정 지정인이나 가족 등에게 이 알림 요청을 보내서 이 골든타임을 확보하여 도움을 보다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아무리 옆집에 살고 또 가까이 산다고 해도 이 위급 상황을 알아차리는 거는 정말 어려운데요. 이 대경무선통신의 무선 마을 통신 장치가 있으면은 이러한 점을 좀 해결해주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최근 이 노년층의 증가로 노인 돌봄 사업이 확대되고 있고 또 이에 따라서 인력이 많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가 예산이나 행정력으로는 이 최근 증가하고 있는 노년층을 대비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대경무선통신은 무선 마을 방송을 기반으로 스마트 시티라는 IoT 빅데이터 플랫폼을 도입하여 이 노인들의 건강 상태를 관리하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노년층을 위한 스마트 IoT 단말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양방향 IoT 단말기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마을회관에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마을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와, 이 영상을 보고 오니까요, 훨씬 더 이해가 쉽네요.
네, <laughs> 이처럼 양방향 IoT 단말기는 노년층이 모여 사는 마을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방금 보신 영상에 나온 기능 외에도 해일이나 쓰나미 경보, 또 방사능 수치 안내, 인근 주변의 댐이나 하천의 수위 상황을 전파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고독사 감지 센서를 이용한 위험 상황 알림 기능과 침입 감지 센서를 이용한 침입 상황 전파 기능이 있고요. 통합 관리 시스템으로 단말기의 고장이나 작동 여부를 원격으로 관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처럼 대경 무선통신은 다양한 센서 연동을 통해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요구사항을 우선적으로 반영해서 제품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현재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타 업체에서 생산하는 무선 마을 방송 장비들은 모두 다 클래식한 디자인을 기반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대경무선통신은 이 무선 마을 방송 최초로 트렌드에 걸맞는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디자인진흥원과 함께 디자인 개선 사업을 실시하였고요. 이에 맞는 세련된 디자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더욱 안전하고 빠른 소통을 가능하게 해주는 대경 무선통신의 양방향 IoT 단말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